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기자입니다. 올해 요양보호사 변경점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중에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이 4월부터 시작됩니다. 그동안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요. 앞으로 보수교육이 어떻게 진행될지 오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작년에 결정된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언제부터 시작되는지, 어디서 받아야 하는지, 받는 사람은 누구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발표된 것이 없어서 많은 분이 혼란스러우셨는데요. 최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정확한 공지가 나왔습니다. 구체적인 사항을 말씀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혼동하시는 부분을 정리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양보호사 직무교육은 올해 새로 시작하는 보수교육과는 다른 것입니다. 직무교육은 지난 2022년도까지 진행되었다가 2023년에 종료되었습니다. 따라서 과거 직무교육을 받으셨던 분들은 보수교육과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과거 진행된 직무교육은 재가기관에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 대상으로 진행되었던 교육이었습니다. 올해부터 새롭게 시작되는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장기 요양기관에 근무하시는 요양보호사님들을 대상으로 자격 취득자들에게 자격상 변화된 내용과 기술 정보를 보충하는 교육을 말합니다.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2024년 4월 1일부터 시작되었는데요. 보수교육 과정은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 요양보호와 인권, 노화와 건강증진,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이 그것입니다. 4가지 수업 중에 요양보호사 인권과 노화와 건강증진은 온라인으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상황별 요양보호 기술은 반드시 대면 수업으로 들어야 하는데요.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은 4가지 영역을 각각 2시간 이상씩 필수적으로 이수해야 해서 요양보호사님들이 온라인으로 수업 듣는 것은 가능하지만 오프라인 수업들을 시간이 안 된다고 해서 수업을 안 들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반드시 모두 2시간 이상씩 이수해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수강 수업은 다 듣고 반드시 온라인 교육 수료 확인증을 출력하셔서 대면 교육기관에 제출하셔야 수강이 인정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양보호사님들 수업 시간 확보가 어려우실 텐데요. 수강이 비교적 쉬운 온라인 수강을 마치고 60일 이내에 대면 수업도 수강 완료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온라인 수업을 먼저 듣고 나머지는 시간 날 때 하자 하고 미뤄두셨다가 온라인 수강도 취소될 수 있으니 시간을 정해서 온라인부터 오프라인까지 전부 수강하시면 좋겠습니다. 보수교육은 출생연도에 따라 교육 대상이 구분됩니다. 홀수년도 출생자는 홀수년도에 교육받고 짝수년도 출생자는 짝수년에 교육받아야 합니다. 가령 만약 69년생 요양보호사님들은 내년에 교육받으시고 70년생 요양보호사님들은 올해 받으시는 건데요. 만약 요양보호사 시험에 합격한 지 2년이 되지 않으셨다면 면제 대상이 되셔서 교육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보수교육 시범 운영기간에 교육을 미리 받으신 분들도 면제 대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속해 계시는 장기 요양기관에서 단체 신청을 진행하실 텐데요. 만약 단체 신청을 안 해준다고 하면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은 노인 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검색 서비스에서 요양보호 보수 교육기관을 클릭하시고 교육 일정을 확인하신 다음 교육이 진행되는 기관에 직접 전화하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교육은 보건복지 배우민이라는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데요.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을 검색하시고 결제하신 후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로 교육도 받아야 하는데 수강료도 지불해야 해서 여간 귀찮은 것이 아닌데요. 대면 교육은 8시간에 36,000원, 4시간에 18,000원이고 온라인 교육은 4차 시 12,000원입니다. 4가지 수업당 2시간 이상이기 때문에 온라인 4차 시에 대면 4시간을 섞여서 진행한다면 3만원의 수강료가 들어갑니다. 그래도 요양시설 근무자들은 보수교육에 대한 유급을 지원합니다. 또한 방문 요양보호사분들도 교육시간에 따른 추가급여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온라인 교육은 해당이 안 되고 대면 교육을 받은 경우에 한해서 2년에 1회 최대 95,000원 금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보수교육을 이수하셨을 때 보수교육 이수증을 받으셔서 근무하고 계시는 방문 요양기관으로 이수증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실제 급여 지급은 보수교육을 이수한 달부터 3개월 소요될 예정이니까 천천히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사 보수교육에 대한 정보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이번 보수교육은 새롭게 시행되는 만큼 초기에 교육을 받지 않으시는 분들께 불이익은 아직 없습니다. 하지만 추후에 미이수 관리 방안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처음 시행되는 부분이고 이전에 진행되었던 교육이 많아서 혼란스러운 분들도 많으신데요. 혹시 변경되는 사항이나 추가 사항이 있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놓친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